와, 아니 진짜 T1 밴 픽으로 도대체 어떻게 막아요? 뭐 거의 완전체가 되어가는 그런 느낌인데? 와, 진짜 오늘 T1의 경기는 진짜 모두가 한 몸 같았어요.
자, 양 팀의 밴 픽 지금부터 1세트 전해드립니다.
뭐 항상 나오는 마오카이 밴, 그리고 KT, 애쉬, 케이틀린, 앨리스 이렇게 밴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거든.
네.
세주아니 이런 막ban이 케이틀린 쪽으로 갈 확률이 좀 높겠는걸? 자, 이러면 이제 1 픽 루시안 쪽으로 가겠죠? KT는 사실 바루스보다는 제리를 좀 좋아해서 제리 갈 것 같아요. 누구나는 그 구도 제리, 룰루, 그다음 50 바이 나눠가지고. 자, 여기서 나미 다음에 무난하게 바이 쪽으로 갈지 아니면 뭐 그라가스 같은 거 뽑아서 여러 라인 돌리던지. 애니!
예.
오, 애니를 뽑는다는 거는 돌릴 생각이 없고 미드 애니 그냥 박은 거죠? 어차피 정글은 할 거 몇 개 있다. 여기서 미드 못 뽑고 룰루 뽑을 거 뻔하잖아. 우리는 미드 밴할 거야. 뭐 이러면 일단은 바이, 리신 정도 밴 당할 것 같은데. 자, 제이스부터 밴 당했고요. 기인 선수가 이제 사이온도 잘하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싶었는데 제이스, 리신, 바이, 뽀삐 셋 중에 남은 거 할 것 같고, 오히려 바이를 해라? 빅토르 이러면 뭐 BDD의 아지르도 있고. 그렇죠. 바로 아지르 나와버리고. 바이를 굳이 안 할 이유가 없겠지? 그러면 top은 기인의 카밀? 되게 자신감 있게 맨날 뽑긴 했는데 쉽지 않은 상성이거든? 카밀로 갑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KT가 조금 더 편해 보이긴 해. 왜냐하면 본인들이 잘하고 순수한 라인전으로 봤을 때 라인전 주도권이 좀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T1의 확정 CC를 가진 미드 정글이 mid ganking, 그리고 또 돌아다니면서 영향력을 펼쳐주는 거를 어떻게 KT가 좀 받아칠지 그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여주고요. 또한 이제 카밀이 기인 선수가 좋은 모습 보여주는 적 많지만 사실 나르가 더 유리한 상성이거든요. 제우스 상대로도 잘 풀어낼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좀 봐야겠죠. 일단 카밀 대 나르 상성 같은 경우는 카밀이 레벨 1부터 5까지 유리한 점을 잘 살려서 6레벨, 7레벨부터 궁극기가 없고 Q선말을 하는데 때릴 수가 없는 부분 때문에 라인전이 좀 약해지거든요. 그 구간 전까지 초반에 좀 잘 벌어놔야 되고요.
이제 여러 가지
반대로 나르 같은 경우는 초반에 조금 적당히 하다가 레벨 6, 7부터 좀 많이 유리한 편인데 심파자 나오고
예.
예, 이거 갈고리
시간 가면 갈수록 나르가 좀 좋기 때문에 그 강력한 타이밍 때 타워를 좀 많이 때리고 전령을 먹는 등의 이득을 좀 취해야 됩니다.
아, 이게 위치가
쉽지 않아 보이죠?
와, 잘 보면 왜 이렇게 됐냐면 보통 나르 쪽에는 갱을 잘 안 가거든. 왜냐면 리턴도 좀 느리고 갱 호응도 별로 안 좋단 말이야.
앞으로 들어가야
바이가 적칼부 쪽에 와드를 받고 시간이 좀 남으면서 갱각이 나와서 아다리가 맞게 좀 가게 된 거거든요.
최근에 좋은
상대 정글이 여기 없다는 확신도 있었어. 나르가 방금 나오는 순간 카밀, 거의 모든 AD 상대로 엄청 유리해요.
부드럽게
저 bottom.
자, 리엔즈가 뒤쪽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에미도 다시 뒤쪽.
와, 야, 기가 막힌다 오늘.
너무 발빠르게 잘 되는데요.
일단 부드러워요.
네.
어?
아이고.
그러다 보니까 뭐 에이미도 좀 위험했던 장면이 있었고 오너가 투입하는 top bottom 모두 킬이 나왔습니다.
아, 이게 사실 오너가 잘한 것도 오너가 잘한 건데 팀적인 호흡이 정말 기가 막히다고 느껴지지
2대0.
bottom에서 위에서 킬만
않나요?
쟤를 점멸로 피했어야 되는데 아, 그게 좀 애매해요.
T1이 진짜 잘 풀릴 때 작년에도 그렇고 자주 나오는 장면인데 오늘 오너 폼이
근데 그냥 점멸을 쓰기가.
이후에 대한 그 불안감도 있는 상황이라 워낙 여러 가지 생각이 들만한 장면이긴 했었습니다.
굉장히 좋죠. 그렇게 느끼는 게 라이너랑 정글러 간의 호흡이 되게 좋아요. top ganking도 그렇고 bottom 또 간다라고 미리 콜 했겠지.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점멸까지 쓰면서 빠져나온 상황이라
그래서 용기갱 받자마자 굉장히 강력하게 딜교환을 잘 하면서 점멸 빼고 킬로 연결시킨 유기적인
예, 무시하고 한 번 더 점화 바르면서 지금 오공이 용을 치고 있었기 때문에
와, 저런 게 딜교
움직임이었죠.
이미 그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
그리고 오너가 미드로
이쪽이죠.
정화 없어요?
갑니다. 미드로 갑니다.
연계되면 아니
팀으로 공격!
와, 이거 죽이지 못해도 너무 이쁜데 점멸도 안 쓰고 턴도 짧게 쓰면서 아지르 점멸 바로 뽑아냈어요.
그리고 비비는 위험! 살짝 빠지는데 순간이동도 없는 상태에서 지금 라인을 비중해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리고 bottom도 그걸 백업하기 위해서 한번 올라오는 동선을 짜서 이렇게 되면 라인 푸시를
그걸 바탕으로 또 주도권도 있으니까 이쪽 시야도 다 걷어낼 수 있어.
결국 정글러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그 템포 싸움이라고 봐야 되는데
bottom 이제 적절한 갱과 그리고 미드의 갱으로 인해서
예!
오너가 그리고 T1이 한 발 빠르게 움직이면서 결과적으로 top, bottom, mid 다 이득을 본 셈이라 그렇죠.
빌드업이 정말 야무지게 됐고 대놓고 용을 하는데 상대가 막을 수가 없었죠. 정말 다 강팀의 근거 있고 유기적인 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KT 입장에서 특히 커즈는 지금 움직이기가 되게 얘기예요.
불편해졌습니다.
지금 T1이 좀 더 좋은 이유가 KT는 카밀을 제외하고 상대적으로 T1보다 훨씬 다
성공 애니라서 성장을 했을 때 그 파괴력도 엄청나기 때문에
예!
수동적인 챔피언들이거든.
아질 입장에서 마냥 파밍한다고 좋은 상황이
그래서 메이킹이 쉽지가 않은데 카밀은
그렇죠.
아니거든요.
물론이고 전라인이 다 말렸기 때문에 T1의 흐름대로 게임이 리드 당할 확률, T1의 흐름대로 게임이 흘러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결국 애니에 대한 압박 때문에 아지르도 선 헤르메스부터 갔다고 봐야 되는데 그것도 결국에 뭐 본템이 이제 나오는 타이밍이 굉장히 위로 간다는 얘기고요.
그러니까요.
어딘가에서 이득을
이거!
그래서 미드로
토스대!
미드 점멸 뺐고, 그리고 KT가 전령을
탈출하면
저게 아지르가 점멸이 있었으면 어떻게 쫓아가서라도 강제로 토스해가지고 킬각까지도
줄 거면 올라가지 말고 bottom이라도 밀었어야 됐는데 이것도 사실 좀 큰 실수가 나왔죠.
그래서 더 신중하게 정말 어마어마할 정도로 이제 벌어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
지금 근데 KT가 적정글 쪽에 핑크 와드 잘 따놓긴 했다. 근데 그거 바탕으로 뭔가 만들어 볼 만한 게 안 보여.
KT 조합이 무난하고 단단하게 흘러갔다면 그리고 전투 챔피언들이 이제 궁극기 찍고 그랬다면은 top 쪽 카밀을 중심으로 점멸이 돌아오기 전에 애니 쪽 노리는 게 최선 같은데
심지어 바이가 아니라 50이라서 bottom 억가갱하기도 좀 힘들거든.
예!
그것도 여기서 T1이
어? 자, 이거 커즈가
이거 여기 물었죠?
네, T1이 어그로를 끌어주면
W 있는 상태고요.
예!
근데 한번 밀어내고 딜교환만
교환 정도 하면서 애니 오고 있거든요.
물마봉인데 더 하나요?
잘해도 T1이 좀 재미 볼 수 있는데요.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위에서는 또 티버 그냥 쓰면서 딜교하고 있고
중간에서 또 미드도 미드끼리 만났습니다.
자, 비드를 뒤쪽 나갔습니다. 에이미!
네, 딜교 서로 세게.
자, 궁극기를 한번 쓰면서 뒤쪽으로 밀어냈는데 리핸드를 다시 한번 달려듭니다.
위험해요. 이거 위험해요.
어? 자, 리엔즈 점멸 빠졌고요.
뒤쪽 탈출!
그 다음 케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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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리아.
케리아가 더! 케리아가 더!
쫓아가면서
아, 근데 케리아가
케리아가
케리아가 아니
정화가 없는데!
케리아가!
야!
아니 나비가
나비가
W로 앞점멸 쓰면서 저거를 잡아냈습니다.
그렇죠. 나비 맞죠? 역시 뭐 DPS 1, 2등 서폿을 바로
에이밍, 에이밍? 에이밍?
그 포스가 더블 킬!
와, 나미가 킬 먹었는데 이것도, 어?
자, 여기서라도 애니가 여유 있게 나가면서
자, 이거 근데 페이커 점멸 없긴 합니다만,
네.
하지만
애니, <laughs>
티버
티버가 옵니다.
티버 열심히 뛰어와?
앞발치기에 도전을 일으켜봤지만 거기서도 끈질기니까 맛이 좀 빠르게 세게 간 거예요.
안녕. 지금 T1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유리한 상황인데 KT가 시야를 되게 잘 먹어놔서 상대가 어디로 가는지는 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보이니까
그래도
오는데
한번 어떻게 잘
오너라도
오늘은 만들어보고 싶은데
받아치면서
어떻게든 나르가
지금 나르가 여기서
이득 볼 수 있는
세요.
때려주면
나르가 많이 세요.
상황을 그려볼 수 있겠는데요. 실제로 그렸습니다.
잡아야 돼. 이용합니다.
나르가 많이 세요.
자, 1대1 교환.
나르가 많이 세요 여기도.
1대1 교환이면 KT
자, 이런 식으로 교환하면
네.
입장에서 사실 대박이에요.
좀 애매할 수 있거든요.
지는 팀이 골드 똑같이 올라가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교환되면 애니는 bottom에 있거든요.
실제로 캐리력도 좋은 조합이고요.
뭐 하겠죠? 자신만의 즐거운 시간을
KT가 어떤 식으로든 강제 메이킹 하려면 카밀
카밀
달려들어요?
카밀밖에 없거든요. 강제 메이킹은 사실 따지고 보면
아 역으로
아, 이게 애니도 정확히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앞점멸 쓰면서까지 들어가진 못했어.
이미 지금 무남이 합체 로봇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페이커가 어느새 미드까지 와 있습니다.
bottom 웨이브에 가고 싶은
이거 죽진 않을 것 같은데?
길의 위치, 길의 위치, 길의 위치.
카밀이었는데 예.
네.
애니가 점화도 없고 영겁이라서 데미지 그 정도로 안 나와요.
여전히 미드 쪽에 대기하고 있는 페이커 그리고 top 쪽입니다.
카밀은 잡기 어려우니까 보내주고 저쪽 제리 룰루 쪽을 보는 거죠?
예. 이렇게 바로
예, 갑자기 저렇게 압박하면 이렇게
BDD가 이렇게 많이 왔죠?
아, 제우스가 또 top 쪽에서 아지르를 잡았어요.
제우스! 정확한 예상. 결국 레드 먹은 값을 톡톡히 하는 겁니다.
그리고 티버입니다.
그리고 왕가
아, 페이커 애니
뒤까지 깼습니다.
메이킹 하려면 카밀이 필요하거든요.
티버!
이었습니다. 그리고 전력부입니다.
곳곳에서 비명소리가 곡소리가 절로 나요.
아, T1 경기력 미쳤는데요.
지난번부터 미쳤었는데
너무 잔인해요.
예, 원래도 이거 오히려 기회로 한번.
자, 페이커가 대기하고 있는데 그 위치 이용을 티버가 함께 있다는 것도
오히려 아 근데 티버가
근데 용이 좀 바론이 좀
알아서
들어가면
느린데?
달려들기는 했죠.
끝나거든요.
근데
그 뒤로 피터
그러니까 페이커가
달려들었거든요.
그리고 뒤돌아서 싸우면 일단 오른 터지고 애니는 안 죽고 있어요.
일단은 초시계 한번 쓰면서 버텼고요.
아직까지 멀쩡하죠.
아하.
애니가 생각보다 단단해서 원래.
그래서 바론은
자, 티버는 상대편을 밀어내고 계속해서
바로 체력도 여전히 유지를 해놨거든요.
KT가 바론 막아 볼만한데요, 이거?
리셋이 안 됐기 때문에.
자기 다
사실 일단은 지금 쳐보니까 바론 딜은 안
티버 처리해야 돼요. 저 뒤에 티버.
너무 불편합니다.
나왔어.
저 티버.
그래서 KT도 조금 더 천천히 하면서 그림을 봤어도 됐을 것 같은데 조금 급한 감이 있었죠.
뒤통수 때리거든요. 예. 아, 또 살려오고 티버 아끼고 있죠.
그 사이에 미드의 미니언은
T1이 바론을 친 이유는 사실 더 이상 밀 게 별로
다 했는데요. T1은
야, 가네요.
없으니까 타워도 거의 다 밀어놨고 미드 억제기까지 밀어놨으니까 일단 쳐서
욕심쟁입니다. 왜냐면 애니가 순간이동 있으니까.
자, 거기에다가 이미 미니언도 여기까지 와서 쌍둥이 하나가 와.
부르는 것만 해도 이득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럼 결국 그 안으로 들어갔다.
너네 와봐! 너네 못 오지?
바로는 그냥 넘어갑니다.
미드 억제기 밀렸잖아.
가불기를 또 걸어버린 중이죠. 네.
그렇죠.
이제 안쪽자리 태어났으니까.
이란성. 지금 일란성은 아니더라도 어쨌든
예.
<laughs>
쌍둥이니까
여기에서 한번 해보자.
유사 쌍둥이 됐네.
달려들어요.
과감하게. 근데 아, 되게 다
헬
근데 이거 안 되죠.
막히거든요. 예, 일단 돌고 돌고 커즈가 돌아보지만
아무리 이쁘게 걸어도.
퍼즈가
예, 뭐 어떻게 죽는 사람이 잘 없는데요.
나머지 버티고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T1! 속도의 T1!
T1 아 이게 지금 뭐 어떻게 한 그리고
한번 바라보고 있습니다만 티버 계속 버티는 장면이고
그냥 지금 시원하게 끝내버리면 안 되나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어요. 그래도 이런 거 좋은데요. 일단 나르가 와요.
나르가 집에 갔어요.
근데 나르가 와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루시안이
나르가 리필해서 왔어요.
에이밍은요. 에이밍은 완전
예, 나르가 리필해서 와서
마무리, 순간적으로 루시안이 잘렸고 마무리까지.
고여있고 결국 에이스가 뜹니다. 채와 제이제
야, GG.
예.
T1 진짜 폭발적인데
채원입니다.
정말 압도적.
최근에 젠지랑 KT랑 리브 샌드박스 다 돌풍을 일으키면서 T1의 대권에 도전하나 싶었는데 모든 도전자들을 2대0으로 눌러줬습니다.
사실 밴 픽 단계에서 이 라인전 구도가 그냥 편한 구도는 사실 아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들만의 그런 강점들을 이용해서 잘 풀어나가고, 저는 오너가 동선상으로 정말 센스가 있었지만 그 만들어낸 메이킹 불구하고 이런 압도적이죠.
물론 KT는 아직까지는 뭐 끝내진 않았습니다만 진짜 그냥 좀 어느 정도 정석적인 픽들끼리 나왔는데 진짜 순수 체급으로
와, 진짜 T1의 폼을 보여주는 그런 1세트인 것 같습니다.
예, 강조하신 대로 결국 오너를 중심으로 해서 풀고 나니까 뭐 굴리는 능력이나 운영 능력 전 세계 top인 거 대부분 알잖아요.
찍어 누른 느낌이야. 일단 가장 뭐 중요했던 거는 라이너와 정글 간의 호흡에서 세 라인이 다 라인전 이겨서
그렇죠.
그러니까 변수 없이 그냥 압도를 해버린 건데, 그 반대로 KT도 와 이거 생각 잘해야 되는 게 지난 디플러스 기아전에서도 어떻게 보면 좀 압도를 당했었거든요.
너무 깔끔한 정석 운영으로 찍어 눌러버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바론 운영도 진짜 깔끔하고 그냥 역시 T1이다 라는 말밖에 안 나오는
예.
이거 진짜 다른
게임. 아, 이러면 이제 T1식 두 번째 게임 챔피언 폭 늘리기 갈 것 같은데 살짝 불안하네.
세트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다른 의미로 지난번 경기에서 이미 0대2 패배. 근데 이번 것도 만약 휩쓸어 버리면 넘어갔습니다. KT. 자, 양팀의 2세트 밴 픽 이어서 한번
자, 밴 픽 진영은 똑같고요.
보내는 것보다는 다시 한번 구도를 잡는 게 좋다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앞에 밴까지도 똑같을 겁니다. 이제 KT가 잘 쓰는 세주아니 카르마 잘라줄 거고, 마지막 밴도 사실 케이틀린을 밴을 안 할 이유가 있을까?
비슷하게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KT한테 세주아니 안 주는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 갑자기 밴 픽을 좀 바꿨습니다.
전을까 어떻게 보면 블루를 내준 것 자체가 바로 변칙적으로 애니 선택했습니다.
KT 너네 루시안 시키고 그냥 애니 바루스 서포터 돌리는 게임도 할 수 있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들이 애니를 그러면서 해버린 거니까. 그리고 루나미든 뭐 제기상 드레이븐 룰루 리신까지 그리고 바이까지 계속해서 swap의 여지를 남겨두는 거죠.
뭐 드레이븐도 될 수 있고 바루스도 될 수 있고. 바이로 가네요. 바이가 나오는 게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렇기 때문에 KT가 좀 머리 아픕니다.
너네 전판 왜 리신 밴했어?
그렇습니다.
나는 바이가 더 우선순위였는데.
그러면 사실 50 선택이라고 느껴지는 게 이거 하겠다라는 의도가 좀 있는 거죠.
그라가스 미드도 갈 수 있고 top도 갈 수 있는 챔피언이고, 페이커가 최근에 그라가스로 기가 막힌 장면을 보여줬잖아.
근데 이게 또 나르 입장에서 그라가스 부담되는 건 또 아니라서 나르를 그대로 혹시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그 데이터가 하나 더 넓어지면 서포터는 쓰진 않았고요.
바루스 서포트 최초로 등장하고 드레이븐 원딜. 야, 바루스까지 나왔어. 이제 크산테?
또 넓어졌습니다.
그웬?
네. 이 가능하거든요.
자, 일단은 KT 조합은 굉장히 좀 밸런스 있으면서 정석적인 조합에 좀 더 가깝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강점을 살리기 위해 좀 이런 픽들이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데이터도 결과적으로 그렇게 나왔었죠.
T1 같은 경우는 이제 케리아 클래식에다가 조합이 조금 애매할 수 있으니까 제우스가 오랜만에 탱커를 좀 선픽을 해준 느낌입니다.
아, tanky한 장면들뿐만 아니라 심지어 또 딜도 조용히 뽑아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가만히 놔두지 않는데. 네.
Mid gank, mid gank, mid gank.
이런 들어갔어요.
야, 점멸 진짜 맛있게 뽑았는데 이거 킬로
라인이
녹이기
점멸 쓰면서 마무리. 커즈가 빼려는 걸, 아, 뭐해!
커즈가 50을 잡고도
우천아 들어가, let's go 하면서 멱살
그렇죠.
아, 네. 자, 메이킹 관련된 내용들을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자, 그분의 강점까지 이용해서 결국 미드에서 퍼블을 만들었습니다.
끌고 잡았습니다. 저게 설계가 된 게 1레벨 Q 맞춘 거부터 설계가 됐습니다.
자, BDD와 커즈, 언급하신 커즈 그 50의 초반에 그 일반적인 그림과는 좀 다른 장면들이 나오면서 미드의 퍼블을 KT가 먼저 만듭니다.
애니가 근접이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라인을 풀 수는 있겠지만 그라가스가 갱호응이랑 유지력이 워낙 좋아서 그런 거 꽤 조심해야 되는 상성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말씀해 주셨지만 bottom 쪽에서도 라인전을 굉장히 잘하고 있는 나미거든요. 실제로 포션을 팀 안에 콤보가 있긴 하지만 이제는 그거 다른 팀도 다 아니까요.
그렇죠.
그걸로 근데 승리를 엄청 챙겼던 건 맞지만
집공.
네.
다른 걸로도 챙기긴 해야 되니까 엄청 때리죠.
야, 바이 왜 이렇게 세냐?
<laughs> 예, 한번 살짝 들어가 봤다가 일단 두들겨 맞고
가만히 안 놔두는 모습이었고요.
어?
쫓겨났는데 아니.
오, 케리아가! 케리아가!
케리아가?
케리아가 지켜냅니다.
와! 아니 이게 무슨 각이야 도대체?
이게 무슨 서포터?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각이지?
바루스 아니 역시 DPS 뽑아내는 서포터긴 한데 만들어내는 진짜
아까 체력이 빠져있었고 점멸이 없는 50 상태로, 아니 앞점멸 2를 깔더니 칼렙이 다다다다닥 한 다음에 평타 5대로 잡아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다시 킬이 이런 식으로 나온.
아니 이게 서포터가 맞아?
한번 들려보나요 근데?
그래서 커즈가 오는데 아래쪽에는 일단 시야가
애매해.
달려들기는 좀 어렵다고 판단했군요.
50 이런 거 턴 쓰는 것도 6레벨
커즈 귀환 선택합니다.
일단 T1 입장에서 라인전 구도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기는 했지만 어찌됐건 용 스택을 쌓았잖아요.
늦게 만드는 거죠. 리콜 끊었어? 리콜 끊었어요. 50 6레벨 안 찍혀요 이러면.
커즈가 완전히 가지는 않았는데
실제로 나미를 발견을 했습니다.
바이는 이미 6레벨 찍었는데 6레벨이 가장 중요한 초반에 약한 정글러 50이 아직도 6레벨 못 찍었습니다.
아래쪽에 여유가 있다 보니까 선택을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길어지면 또 안 좋겠죠.
그걸 그리고 심지어 들키기까지 했죠? 자, 여기서 체력
세게 해줬네요.
예, 필요 없는 추가 액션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빠지고 티버 빠지긴 했지만 체력 빠지고 이제 오너가 오면 전령을 좀 챙기는 그런 그림이 될 것 같은데 리엔즈가 먼저 왔잖아.
뭐 이런 식으로 때려놓으면 뭐 할 수 있어? 그리고 지금 나미 위치가 마침 보였기 때문에 아래쪽에 압박이 거세게 들어올 거거든요.
지금 턴을 썼다라는 건 bottom 주도권이 나간다라는 건데 전령까지 못 먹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와, 근데 진짜 저런 게 진짜 미드 애니 잘하는 선수들은 보면은
예.
KT 입장에서 턴이 지금 되게 기분 안 좋게 된 거예요.
쿨티버죠 진짜. 티버는 진짜 쿨하겠습니다.
커즈가 한 타임 늦게, 네, 한 템포 늦게 그래서 전령을 좀 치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 다이브 그냥 뒤로 빠지겠는데?
이게 T1이 가장 좋아하는 그림이거든요.
케리아와 포메이션 여기까지 옵니다.
상대가 전령 칠 때 bottom 밀어내는
야, 이게
내면서 포탑골드 뜯기.
실제로 이게 전령을 뻥이에요.
지금 손해를 본 이유가 전령 먹는 것을 좀
네.
이렇게 되면
느렸어.
그리고 실제로 애니도 지금 살짝 밑으로 내려가서 안 보이는 시야를 안 보이게 했기 때문에 상대가 지금 다이브 압박을 받고 빠지는 효과도 있었고요.
아까 애니가 한번 밀어내고 서포터 위치까지 보였을 때는 bottom도 턴 여러 번 생겼고, 그리고 전령 먹는데도 시간이 더 소요됐습니다.
그렇죠. 그런 디테일이 되게 좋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전령 먹히는 거 이상으로 bottom이 더 고통을 받게 되는 거야.
그동안 좀 이제 bottom 지역을 말리게 만드는 뭐 그런 장면들을 많이 보여줬는데 일단 6레벨을 캐리어도 찍은 상황에 조금 더 떴습니다.
상대도 두 개 뜯을 수 있겠지만 여기는 경험치까지 많이 놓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라가스도 어쩔 수 없이 까지는 교전 힘 자체가 T1 조합이 훨씬 우세하다고 저는 판단했어요.
T1이 좋아하는 구도.
강가시아를 잡을 확률이 높거든요.
지금 일단 그라가스 먼저 오는 거 bottom을 한번 싸움 열어 봤습니다.
자, 이거 지금 bottom 쪽 턴은 T1이 있는 거지만 KT bottom에
근데 거기에 약간 먼저 들어간 상황이 있고요.
다리를 끌리면
mid에 올라가서 mid를 한번 풀어줬잖아요.
애니도 와요. 그리고
그래서 BDD가 먼저 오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결국 잡게 잡았는데 비디디 왔죠?
BDD 전멸, BDD 전멸.
비디디요?
다음 비디디 넘어가면서 넘어가면서
페이커 쫓아갑니다. 페이커가 그 설마 구마유시가 먹어요. 뒤에서 잡았습니다.
와, 구마유시 패시브
구마유시.
그래서 드레이븐이 맛있게 1800.
터졌어요. 이러면 T1이 기분 훨씬 좋죠.
그거를 한번 드레이븐이 지금 늦게 갔으니까 한번 타이밍 생각을 지금 갖고 있고요.
리엔즈 서포터가 위로 올라가면서 BDD에게 길을 열어줬는데 반대로 T1의 bottom 듀오가 턴이 생긴 거죠.
그렇죠. 지금 드레이븐이 갔다 오면 또 괴물 모드라서
그래서 bottom 3대3으로 싸움을
예.
또 바꿨어요.
걸었더니
단지 이게 뭐 여차하면 뭐
리엔즈 때문에 발이 풀렸던 BDD가 먼저 오고 페이커가 뒤늦게 합류한 구도가 나온
스틸각을 위로
올라가면서 뭐 스트레스
겁니다.
체력이 계속 보이고 있어서
무서워요. 무서워요.
1700 봐요. 확인합니다. 이걸 먹습니다.
와! 바루스 W크랑 바이가 넘어가서
케리아 하이파이브 쫙!
소리가 쩍쩍 들립니다.
이거를 먹었어. 진짜 힘이 쫙 빠지겠는데 지금 2000골 차이인데
예!
아, 결국 전령 이제 미드 죽었는데 드래곤 두 개는 T1도 달려들어 궁극기 한번 교환을 했던 모습이
용을 두 개 먹혔습니다. 이러면.
예, 그라가스가 붙어서 그런 와중에
있었습니다. 티버와 함께 일단 BD B를 견제. 이거 과연?
자, 그 다음 mid.
또 마유시가
세트 플레이!
와!
아니 이번에도 세트 플레이가 미쳤는데요?
일단은 bottom 주도권을 바탕으로 상대
세 명의 세트 플레이입니다.
예!
AD가 오늘 노리는데
시야를 먹고 구마유시의 드레이븐이 궁극기로 킬을 먹었다라는 게
와, 진짜 T1. 바루스 서포트 좋다.
이거 엄청 좋네요.
정말 의미가 크거든요.
왜 안 쓰나 싶어요.
지금 보면 mid는 BDD가 주도권 잘 잡아주면서 mid 오른쪽 시야를 잘 먹어놨는데 T1이 너무 영리하게 bottom 쪽에 딱 붙어가지고 페이커는 그라가스 마킹 해주고요.
그렇죠. 드레이븐도 괴물 모드에서 원거리 지원도 아주 좋고 역시 T1의 지금 POG 포인트가 다 모든 걸 얘기하는 건 당연히 아니지만
3대3으로 계속 이득을 보고
네.
오너와 케리아가 만들어낸 뭐 쫓아내고 때리고 메이킹하고
있습니다.
얘 또 열어거든요.
그리고 바로 없어요.
와!
아니
에임을 깠습니다.
방금 시야 한번 밀어낸 다음에 Q점멸로 들어와서 타워 부수고
한번 역으로 돌았는데 포탑 날아갔고
끌고 가서
제우스가 빠져나간 다음에 이거
제우스의 뒤로 더 나왔고요.
커버 플레이를 최대한 기인이 와서 어떻게 좀
제우스.
기인이 어떻게든
자, 기인이 오긴 했는데 구마유시가
핫했어요.
가는지
지금 아이템이 근데 너무 살벌하거든?
구마유시도 세가지고 수습이 잘 안 됐고
자, 바루스 궁.
또 때려요.
예.
또 때려요.
이것도 또 바루스가 궁 쓰면서 만들었죠.
하하, 야미.
아니 시야를 잡으러 나갈 수가 없어요.
패시브 또 터졌어요.
저 그림자 검을 없애야 된다라는 얘기가
너무 맛있어.
그냥 여기만 노리고 있습니다. 혼자 해야 되니까.
잘 크긴 했다. 근데 돈 진짜 많이
그래서 들어갔어요.
그래서 먼저
먹었는데, 자, 그라가스
솔직히 한번 해요.
근데 소식에 반응 좋았고요.
궁극기는 토스가 되진 않았고요. 그 다음에
결계됐나요?
이 다음 나미도
509 한 번 더 남았지만 못
나미도 겨우 살아왔고
근데 이게 결국 그웬이 없으면 힘이 부족하다고 보거든요.
들어가요.
그렇죠.
예.
까다가 괜히 그 뒤 잡혔다가
사실 KT가 이건 여러분 이게 던지는 게
아니
페이커 캐리어 어떻게 해요?
아니라 불리하니까 그래도 메이킹 챔피언이 있으니까 타워 앞에 있을 때 계속 걸어보는
아니 앞전면 슬로우 붙이고 막 하면서 쫓아가는데.
박치기 또 나옵니다.
거거든요.
내가 포탑까지
근데 그게 성공적이지 않았고 T1이 너무 잘 받아치니까 이렇게 게임이 굴러가는
순간적으로
애니가 물어떴습니다.
겁니다.
전령 뒤에 숨어서 들어갔어요. 미끄러지듯.
아, 또 어느새 드레이븐 6kill이고 바로 크를 먼저.
어우, 너무 센데?
아, 제우스 1번
<laughs>
저런 걸 실제로 응징 체크.
캐리어가 없는데
예.
그래도
캐리어가 없는데 그리고
근데 50 이거 죽었습니다.
와! 오히려 5대4로 시작했지만 바론 스바 싸우면 안 되고요,
기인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바론도 끝났고 비디디어트.
당연히. 아니 T1 5대4가 아니라 4대5인데 왜
이
알겠는데
어떻게 오히려 죽이고 바론을 먹을 수 있었는가.
케이스를 어떻게 유리해요? 바론에 대한
만약 저기서 체크했거든요.
상대가 죽었으니까 나미도 아이템을 다, 나미도 시야석을 다 썼기 때문에 집에 갔다
빨간색 쪽을 점사.
도적이 눈앞에서 훔쳐가는데 가만히 볼 수는 없잖아요.
왔고요. 그라가스가 순간이동을 박았는데 조금 급했어, 커즈가. 근데 T1이 결국은 설계를 하고 만들어낸
쳤는데 커즈 날아가고 바론은 바론대로 먹고.
에이밍이 뭐 언덕 위에서 해줄 수 있는 것도
플레이이기 때문에 T1의 그 능동적인 어떤 운영을 칭찬을 해줘야겠죠.
네. 아, 그렇죠. 그 야생 티버의 그 힘들 이제 보시는 것처럼 구방에 시작해 이미 세계 이렇게 나는데
와, 원딜 골드 2배 차이야.
어떻게든 오너를 먼저 한번 잡아줬습니다.
와우!
이거는 페이커 그리고 체방.
일단은 KT도 언덕 위에선 버텨봐야죠.
애니궁 근데 맛있게 들어갔는데 확실히 연각 가서 그런지 데미지가 좀 약하다.
자, 뒤로 한번 밀어냈습니다. 한번 오늘 뒤로 밀어냈어요.
이거 밀고 들어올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구하면
드레이븐을
드레이븐 토스 했습니다.
드리블 메이킹 BDD
와! 이거 토스 걸어서 남이 물방울 연계가 지렸는데 진짜.
근데 제우스가
근데 끝까지 안 뺍니다.
예.
드레이븐이 사실 거의
아직까지 방진?
네네네.
모든 전력이거든요.
네. 바로 뒤를 끌었고요.
T1! 아니 근데 드레이븐 죽은 T1이 맞나요?
아, 드레이븐을 잡았을 때 더 큰 이득을 보고 싶었을 텐데 여기 아직
아니 원딜 또 있대요.
와!
아니 원딜 잡은 거 아니었어.
아니 방금 마지막 WQ 점멸과 4불용 터지면서 한 방에 죽었고요.
가 돼버렸고
달려듭니다.
아니, 이거 뭐 어디까지 들어가?
궁극기 남아있던 오너 물방울 씹혔습니다.
비행기를 끌어냅니다.
와,
그리고 이제 쌍둥이 바로 앞쪽으로 도착했습니다. 제우스가 페이커는
아니 5대4가 아니라 4대5인데 왜 바론을 먹고 왜 넥서스를
갑자기 뿌락스를 밟아요? 23분에. 네.
제일 잘 드레이븐 죽었는데 속도가 안 줄어요.
부시는 거야 T1.
아, 그러니까요.
원딜 또 있으니까 결국 기인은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꼼짝마 차렷. 예, 그 빠져야 되고.
아,
아니 오늘 경기 템포가 억제기가
예. 억제기가 23.
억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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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제기.
갑자기 억제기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 이용?
어?
KT 힐을 쓸어 담으면서 이번 캠페인은 KT의
일단 위치 체크하고.
자, 케리아
반격입니다.
자, 어때요?
위치 들켰고요.
어때요?
케리아 일단 죽었고
일단 캐리어 잡았고.
잡고 더 없나?
그 다음에 제압골 꽤 먹었고요.
없다. 네. 네. 그래도 그웬이 일단 잘 크고 있어요.
미니언 몰려있는 거 KT가 좀 많이 먹으면 어느 정도 복구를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까 살짝 나왔지만 네.
했습니다.
궁극기를 그런 형식으로 네.
그래서 다른 쪽으로 먼저
일단
아, 바루스 궁극기에 바이 궁극기 연계됐는데요.
퍼즐고 가는데요. 포탑이 없어가지고 일단 본인 상황에서 거기가 위험 잡혔고요.
근데 50이 초시계가 있지만 한 방에 결국 죽었고요.
그러니까 지금 포탑이 없거든요.
억제기 밀려있고 4불용 가지고 있는 T1이 밀고 들어오면 이거 막을 수 있나요, KT?
그러니까 싸워야 돼요. 싸우긴 해야 돼요. 뒤로 빠질 곳이 없어요. 없어가지고 어떻게 구마유시 쪽으로
이미 쌍둥이도 없는.
어떻게
토스나
자,
그라가스가 먼저?
네,
에이밍이.
캐리어를 끌어왔고요.
야, 케리아만
에이밍
일단 서브 원딜 잡았고요.
쏙 빼먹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토스를 한 거는
안돼 쪽
약간 아쉬웠는데
크산테고요. 크산테가 밀고 들어가면
기인이 해줘야 돼요. 기인이
당겼어요.
해야 돼요.
에이밍 또 토스 당했고요.
그런데 기회를 끌어와서
이거를 또 데리고 오면서 순간적으로 T1.
야, 제우스 크산테도 개 잘하는데 진짜
그리고 티버가 위로 드리블을 합니다. 몰아냅니다.
그래서 이번 게임도 20분대
미쳤다.
이렇게 속도를 한 번 더 뭐 생각하면 달려들었고 구마유시가 결국 이렇게 달려드는 모습.
와, 야, T1 진짜 밴 픽을 어떻게 막냐.
넥서스는 결국 이렇게 파괴됩니다.
아니 진짜 T1 ban pick으로 도대체 어떻게 막아요?
T1 7연승.
뭐 드레이븐에 애니에 바루스 서포,
롤러코스터 재밌다. T1 입장에서
잘 탔네요.
칼리 서포, 진 서포, 루시안 남해도
정말 제대로 탔습니다.
아, 실제로 1세트 끝난 다음에 T1 팬분들은 그런 생각 하셨을 거예요.
잘해, 케이틀린도 잘해, 리신도 해, 니달리도 해, 미드는 그라가스도 해, top은 제이스만 잘하는 게 아니라 탱커도 다 잘해.
오늘 좀 밋밋한데? 근데 역시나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블루 진영인데도 또 이상한 밴.
거의 완전체가 되어가는 그런 느낌인데? 와, 진짜 오늘 T1의 경기는 진짜 모두가 한 몸 같았어.
말씀하신 그 픽들 어떻게 보면 약간 유니크하다고 생각되는 그 픽들 자체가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다른 어떤 팀이 지는 경우에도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요.
말했잖아. T1 선수들이 페이커의 자택에 가서 딴아이들끼리
그 팀들 자체.
또 감독 코치가 선수들을 그만큼 믿고 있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픽들 시도할 수 있는 거고요.
사우나를 하면서 한마음 한뜻으로 뭉쳤다. 모든 걸 오픈했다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경기력 보면 그 말의 뜻을 알 것
실제로 라인전 단계로 흔들릴 수 있었는데
네.
같아.
진짜 완벽한 세트 플레이.
진짜 한 몸 같았어요.
야, 바로.
네.